자, 이차함수 그래프랑 직선의 위치 관계에 대한 녀석이야. 자, 예를 들어서 y는 여기 나와 있는 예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랑 y는 x 플러스 4라는 두 그래프의 교점을 찾고 싶어. 두 그래프의 교점을 찾기 위해서 우리는 뭐 할 거냐면은 요 2차 함수는 아래로 볼록으로 그려주고 얘는 증가하는 1차 함수니까 만나는 점 요 두 점을 찾고 싶다는 얘기지. 자, 그 두 점을 찾기 위해서 우리는 제일 먼저 뭐 할 거냐면은 결국 두 개가 만난다는 얘기는 만나는 점에서의 y값이 똑같아질 거잖아. 그래서 x값도 물론 똑같겠지만, 맞아? y값이 똑같아지는 거니까 여기는 요 y랑 여기는 요 y가 같아지는 점을 찾아줄 거라고. 그래서 얘랑 얘랑 같으니까 결국 얘랑 얘랑 같다라고 놓고 풀겠다는 거야. 그래서 얘랑 얘랑 같으니까 결국 얘랑 얘랑 같다라고 놓고 풀겠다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랑 x 플러스 4랑 같다고 놓고 풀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두 그래프의 교점을 찾을 때는 두 식을, 함수식을 같다라고 놓고 푸는 거지. 자, 그래 놓고 넘겨주니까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0 나와서 3, 1 마이너스니까 x가 몇 또는 몇? 마이너스 1 또는 3 하고 나올 거라고. 오케이. 그래서 만나는 교점, 요 점이 마이너스 1이고 요 x값이 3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만나는 교점을 정확하게 찾아라라고 하면 우리는 y값도 필요해. 그래서 y 대신에는 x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니까 3 나오고 3 대입하니까 7 나와서 만나는 두 개의 교점은 마이너스 1,3이라는 점과 3,7이라는 두 점에서 만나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고. 알겠어요? 그치? 만나는 교점이 이렇게 두 개가 나왔다는 얘기는 만나는 교점의 x좌표가 두 개가 나온 거고, 그치? 만나는 교점의 x좌표는 요 2차 방정식을 풀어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치? 요 2차 방정식의 근이 두 개가 나오면은 교점이 두 개가 나올 거야 라고 얘기를 할 거라고. 알겠어요? 그치? 자, 예를 들어서 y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랑 y는 x랑 만나는 교점을 찾을 거야. 그치? 자, 그럼 이 녀석은 두 개를 갖다 놓고 푸니까 넘겨주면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 돼서 완전 제곱식 돼버리네. 그치? 자, 그러니까 만나는 x좌표가 몇 개밖에 없어? 한 개밖에 없어. 그럴 때를 우리는 두 그래프가 접한다라고 얘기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래프 그려주면 어떻게 그려줄 거냐면 이렇게 한 점에서 쓱 스치고 지나가게 그려줄 거고, 그 접하는 녀석의 x좌표가 1이겠다는 얘기야. 알겠어요? 그치? 자, 세 번째 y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랑 y는 x 마이너스 3이랑 만나는 교점을 한번 찾아볼 거야. 그래서 두 개 같다고 놓고 푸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랑 x 마이너스 3이랑 같아지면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는 0. 인수분해 안 되네? 혹시나 싶어가지고 판별식 써보니까 0보다 작아. 실근 가져 안 가져?
안 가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 녀석이 0이 되는 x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고, 그 얘기는 두 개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이 존재하지 않아 라고 얘기를 할 거라고. 알겠습니까? 그치? 자, 그래서 2차 함수랑 1차 함수랑 만나는 교점이 두 개가 되려면은 두 개를 갖다가 놓고 푼 이 2차 방정식에 실근이 두 개 나와야 돼. 즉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되는 거야. 접하기 위해서는 판별식이 0이면 되는 거고, 안 만나기 위해서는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되겠다. 이게 바로 2차 함수랑 직선의 위치 관계입니다. 알겠지? 자, 그래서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서 뒷페이지 184페이지까지 나오는 얘기가 전부 다 똑같아. 그래서 중간에 있는 쌤 정리에다가 별표를 5개를 쳐놓고 2차 함수랑 직선을 연립한 2차 방정식의 판별식 0보다 크면 두 점에서 만나고 0이면 한 점에서 만나고 0보다 작으면 만나지 않는구나. 그렇구나 하고 풀면 돼. 알겠지? 그 다음 옆에 나오는 2차 함수랑 직선의 교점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교점 찾기 위해서는 뭐 해? 2차 함수랑 1차 함수랑 같다고 놓고 풀고 2차 방정식 풀면 그게 바로 교점의 x좌표가 된다라고. 알겠어요? 그래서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되고. 자, 개념 확인 같이 풀면서 내가 지금 이해하고 있는 게 맞는지 체크하고 한번 가볼게. 자, 4번에 y는 x제곱 플러스 k란 녀석과 y는 x 플러스 2의 위치관계가 다음과 같을 때 상수 k값 또는 범위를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했어. 자, 첫 번째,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거래. 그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기 위해서는 우리는 두 개를 같다라고 놓고 풀었을 때 교점을 찾을 수 있는데, 그 교점의 x좌표가 두 개가 나와야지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거라고. 그러니까 얘의 판별식이 어때야 되는 거야? 0보다 커야 되겠다고. 그치? 그래서 판별식 바로 쓸 거야. 판별식은 뭐야? b제곱 1 마이너스 4ac 4 곱하기 1 곱하기 k 마이너스 k가 0보다 커야 된대. 그래서 마이너스 5, 뭔 소리야? 마이너스 4 마이너스니까 4 돼서 5 마이너스 4k가 0보다 커서 4k가 5보다 작네. 그래서 k는 4분의 5보다 작아. 해버리면 되겠다고. 그치? 자, 두 번째 접할 거래. 접한다는 한 점에서 만나는 거고, 한 점에서 만나기 위해서는 같다고 놓고 푼 2차 방정식에 근이 하나만 있다는 거니까 중근을 가져야 되겠지. 그래서 판별식은 0 쓸 거야. 판별식 1-4에 k-1이 0이니까 똑같이 나오네. 그치? 그래서 5-4k가 0, 그래서 k는 4분의 5. 자, 세 번째 만나지 않을 때는 자, 만나지 않을 때는 어떻게 될 거냐면은 x제곱 플러스 k랑 x 플러스 1이랑 같다고 놓고 푼 2차 방정식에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되겠다고. 그치? 자, 그래서 판별식 써주면은 1-4에 k-1은 0보다 작다. 자, 그래서 5-4k가 0보다 작으니까 k는 4분의 5보다 크구나 하고 나올 거라. 알겠어요? 그치? 그래서 눈치 빠른 사람들은 하나만 찾으면 나머지는 다 찾아지네. 그치? 판별식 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만 찾으면은 얘가 등호가 된 게 접할 때고, 그치? 부등호 반대로 만들어준 게 안 만날 때구나 해버리면 되는 거야. 자, 5번으로 가자. 5번. 1번 보니까 y는 x제곱 마이너스 x랑 y는 x 플러스 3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 그래서 2차 함수랑 1차 함수랑 만나는 교점의 좌표를 찾기 위해서 우리는 같다고 놓고 풀 거야. 자, 넘겨주니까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0 나와서 3, 1 마이너스. 그래서 x는 몇 또는 몇? 마이너스 1 또는 3. 맞지? 자, 이게 뭘 의미한다고? 만나는 교점의 x좌표를 의미한다고. 그래서 우리는 정확한 좌표를 찾기 위해서 y좌표도 찾아줘야 돼. x에다가 마이너스 1 굳이 여기다 대입 안 하고 여기다 대입해도 되잖아. 그지? 쉽게. 그래서 2, 3 여기다 대입하니까 6. 그래서 만나는 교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1,2랑 3,6 두 개가 나올 거래. 맞지? 2번도 마찬가지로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5랑 y는 2x 더하기 4랑 만나는 교점 찾기 위해서 같다고 놓고 풀면은 빼기 4. 큰일 날 뻔했네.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5랑 2x 마이너스 4랑 같아져. 넘겨주니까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가 0이라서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 0 나오네. 완전 제곱식 나온다. 그래서 무슨 얘기야? 2차 함수랑 1차 함수랑 지금 접하고 있다는 얘기네. 그치? 그래서 만나는 교점이니까 접점의 좌표를 찾을 거야. 그치? 자, 접할 때의 점을 접점이라고 얘기를 해줘. 자, 그래서 x좌표는 3 나왔으니까 3 대입하면은 y좌표가 2 나오는구나. 그래서 3,2에서 접하네 하면 되겠지. 자, 필수 6번, 7번, 8번 풀면서 계속 한번 해보자. 자, 필수 6번 보면 2차 함수 그래프랑 직선 요 녀석의 위치 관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다음과 같을 때 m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
Y는 2x제곱 마이너스 3x랑 y는 x 마이너스 m. 자, 1번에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기 위한 녀석 찾아볼 거야. 자, 그럼 우리는 두 개를 같다고 놓고 넘겨주니까 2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m이 0 모양으로 나오고. 잘 쓴 거 맞지? 자, 이 녀석의 서로 다른 두 점이니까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되겠다고. 그치? 서로 다른 두 점이니까. 자, 가운데 계수가 짝수니까 짝수 판별식 써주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아. 절반을 제곱해주니까 4 마이너스 ac 해주니까 2m 걔가 0보다 크면 되겠다. 2m이 4보다 작으니까 m은 2보다 작네 하면 되고. 그치? 자, 하나 찾아줬으니까 다음 거부터는 그냥 쭉쭉 찾아줄 수 있어. 접할 때는 뭐라고 하면 되겠어? m이 2일 때 접할 거야. 세 번째, 안 만날 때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 m이 2보다 클 때 안 만날 거야 해버리면 되겠다고. 그치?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필수 7번 가보면 y는 2x제곱 마이너스 ax 더하기 3 그래프랑 y는 3x 플러스 b라는 두 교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2랑 3 나왔을 때 실수 ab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이랬네. 자, 해볼게. 자, 우리는 두 개의 교점을 알려줬으니까 같다고 놓고 풀 거야. 그래서 2x제곱 마이너스 ax 더하기 3이 3x 더하기 b하고 넘겨주니까 2x제곱 마이너스에 a 플러스 3의 x 더하기 3 마이너스 b는 0 모양으로 생길 거야. 그치? 넘겨줘서 마이너스 묶어준 거야. 그치? 자, 그랬을 때 이 녀석에 만나는 교점의 x좌표를 알려준 거니까 결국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려준 거라고. 맞아. 그래서 뭐 두 근의 합과 곱을 이용해서 풀어도 되는데 굳이 그렇게 안 풀고 얘는 마이너스 2랑 3을 근으로 가졌으니까 열심히 인수분해해주면 x 플러스 2에 x 마이너스 3하고 인수분해가 될 거야. 이렇게 써버려. 알겠지? 그리고 최고차의 계수는 2짜리니까 앞에 2만 붙여주면 되겠네. 얘 전개했을 때 2씩 나오면 되잖아. 그치? 전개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전개해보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 나오고 전개하니까 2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2 나오는 거니까 1창 앞에 계수끼리 같아야 돼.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에 a 플러스 3 플러스 플러스 만들어주고 a가 마이너스 1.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같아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12가 3 마이너스 b 넘기고 넘기니까 b는 15 하고 나올 거라고. 알겠어요? 이런 식으로 해결해 주시면 되고. 자, 8.8번으로 가자. 8.8번.
Y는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랑 y는 mx라는 두 개의 그래프가 만났을 때 P점이랑 Q점에서 만나고 있대. 그랬을 때 P점의 x좌표가 3-루트 2하고 나왔대. 그리고 PQ 길이가 4하고 나왔을 때 양수 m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다. 한번 해보자. 자, A, B, C, M이 유리수라는 조건이 있는 상태에서 풀어주는 형태 문제네. 그치? 저번 시간에 켤레근에 대한 문제 같아. 그래서 우리는 두 개를 갖다가 놓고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mx. mx 넘긴 다음에 x로 묶어주니까 b-m의 x 더하기 c는 0. 요 녀석의 한 근이 뭐가 나왔다고? 3- 루트 2 나왔다고. 그치? 그럼 다른 한 근은 뭐 나오겠어? 3 플러스 루트 2하고 나오겠네. 맞아? 앞에 있는 계수들이 전부 다 유리수니까. 그치? 자, 그래서 우리는 근과 계수의 관계로 두 근의 합은 두 개 더하니까 6 나오고 실제로는 a분의 마이너스의 b 마이너스 m 하고 나와. 자, 그래서 b 마이너스 m이 마이너스 6a 모양으로 나올 거고, 자, 두 근의 곱은 a분의 c 나오는데 실제로 곱하면 9 빼기 2라서 7하고 나온다. 그래서 c는 7a 모양으로 나올 거라고. 알겠습니까? 그래서? 자, 그랬을 때 두 근의 합과 곱이 필요 없는 것 같아. P점의 좌표를 찾을 거야. 문제가 좀 그렇다. 3- 루트 2, 3- 루트 2를 굳이 여기다 대입해가지고 복잡하게 할 필요 없이 3- 루트 2를 어디다 대입해도 돼? 1차식에다 대입해도 돼. 그치? 그래서 m의 3- 루트 2가 P점의 좌표. Q점의 좌표는 그럼 Q점의 X좌표가 얘가 나왔으니까 3 플러스 루트 2, m의 3 플러스 루트 2 하고 나올 거야. 그치? 그랬을 때 PQ 길이 찾으래. 자, PQ 길이 찾기 위해서 우리는 뭐 할 거냐면은, 아, 원래 이게 지금 나오면 안 되는데, 여기가 3 플러스 루트 2고, 요 녀석의 x좌표가 m의 3 마이너스 루트 2고, 요 녀석의 x좌표가 m의 3 플러스 루트 2라서 요렇게 요렇게 x축에 평행하게 y축에 평행하게 그어버리면은 여기서 직각삼각형 나와. 그치? 그래서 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 사용해가지고 PQ 길이가 2야 이용할 거라고. 알겠지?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찾을 거야.
여기를 R이라고 하면은 P부터 Q까지 길이는 2고 P부터 R까지 길이 찾을 거야. P부터 R까지 길이는 어떻게 하면 돼? 얘에서 얘 빼면 돼. 그치? 그래서 2루트 2. 자, Q부터 R까지 길이 찾을 거야. 그러면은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빼면 돼. 그래서 2루트 2 M 모양으로 나올 거라고. 왜?
PQ 길이 4예요.
PQ 길이 4? 큰일 날 뻔했네. 자, 그래서 요 세 개 가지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해 줄 겁니다. 그래서 빗변의 길이의 제곱 4의 제곱은 2루트 2의 제곱 더하기 2루트 2m의 제곱해서 정리해주니까 16은 8 플러스 8m 제곱 나오니까 쓱쓱 8 나오고 약분해주면은 m제곱이 2라고 나오네. 그래서 m이 풀마 1. 근데 문제에서 m이 양수래. 그래서 m은 1 하고 나올 거라고. 알겠어요? 그래서 마지막은 피타고라스 정리 사용해가지고 푸는 거라 조금 어려웠네. 자, 일단 여기까지 풀어보고 안 되는 거 있는지 체크해보고 그 다음으로 갑시다.